귀뚜라미와 나와.
귀뚜라미와 나와. 지은이 윤동주. 귀뚜라미와 나와 잔디밭에서 이야기했다. 귀뚤귀뚤 귀뚤귀뚤. 아무에게도 알려주지 말고 우리 둘만 알자고 약속했다. 귀뚤귀뚤 귀뚤귀뚤. 귀뚜라미와 나와 달 밝은 밤에 이야기했다. <laughs> 자, 얘들아.
어,
<laughs> 와우!
떠오른다 시.
<laughs> 오늘 우리가 만날 동시는 윤동주 시인의 귀뚜라미와 나와란다.
귀뚜라미와 나와.
응.
어, 귀뚜라미와 나와. 아마 둘이 친구인 것 같아요.
그래, 그런가 보다. 우리들처럼.
어. 동동이와 나와.
좋아와 나와.
별이와 나와.
어.
탱구, 탱구.
탱구.
아, 근데 딩동쌤, 귀뚜라미랑 어떻게 친구가 돼요?
음. 어?
어? 어?
어? 귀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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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뚤.
어, 귀뚤귀뚤. 어, 어디서 귀뚜라미 소리가 나요.
어?
딩동쌤, 귀뚜라미가 무슨 얘기를 하려나 봐요.
어. 그래?
음, 음, 그렇구만. 잠깐만. <laughs> 자, 차.
어?
아, 아, 나는 강아지 댕구. 귀뚜라미야, 말해도 좋다. 응? 귀뚤, 귀뚤.
어?
어? 시를 한 번 더. 귀뚤, 귀뚤. 뭐? 읽어보라고? <laughs> 알았다. 저기 딩동쌤.
어.
귀뚜라미가 시를 한 번 더 읽어보래요.
그래? 오, 귀뚜라미가 우리한테 알려주고 싶은 게 있는가 보다. 뭘까?
뭘까?
아, 빨리 말해봐.
빨리 말해라.
그래.
귀뚜라미야, 빨리 말해라.
근데 귀뚜라미는 어디 있어?
귀뚜라미와 나와. 지은이 윤동주.
귀뚜라미와 나와 잔디밭에서 이야기했다.
귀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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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뚤.
아무에게도 알려주지 말고 우리 둘만 알자고 약속했다.
귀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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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뚤. 귀뚜라미와 나와 달 밝은 밤에 이야기했다.
아, 둘은 친구야, 친구.
응, 그래, 맞아 맞아. <laughs> 꼭, 꼭 약속해. 이렇게 약속도 하고 쑥닥쑥닥 쑥닥쑥닥 이렇게 이야기도 했잖아. <laughs>
<laughs> 귀뚜라미랑도 친구할 수 있구나.
그럼 우리 별이도 그런 친구가 있지. 바로
자동차!
자동차!
<laughs> 자동차 붕붕.
<laughs> 응, 붕붕. 얘들아, 이제 우리 가을에 들을 수 있는 소리를 한번 찾아볼까?
어?
가을 소리요?
가을 소리요?
응.
귀뚤뚤뚤 귀뚤뚤뚤
어, 저건
귀뚜라미?
귀뚤뚤뚤 귀뚤뚤뚤. 가을엔 이 소리만큼 좋은 소리도 없긴 하지요. 제가 오늘은 특별히 또 다른 가을의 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들어보세요. 음, 첫 번째. 오, 가을 숲의 소리입니다.
Des yeux qui font baisser les miens, un rire qui se perd sur sa bouche.
들었나요? 가을 낙엽 소리. 바스락 바스락. 오, 쉬. 이건 무슨 소리죠? 아, 바로 밤송이 떨어지는 소리. 투두 투두 투두. 아, 이 소리도 있군요. 아, 소리 좋다. <laughs> 여기까지 가을의 소리였습니다.
우와.
<laughs>
좋아.
이야, 가을에 들을 수 있는 소리가 많구나.
바스락 바스락.
투둑 투둑.
사각, 사각.
귀뚤 귀뚤.
아. <laughs>
어? 그런데 귀뚜라미 지휘자님, 귀뚤 귀뚤 무슨 얘기를 나눴어요?
응?
어, 맞다. 아무에게도 알려주지 말고 둘만 알자고 약속했다라고 했잖아요.
아, 저요. 어, 뼈다귀 숨겨놓은 것 둘만 알고 있자.
<laughs> 똑똑해지는 마법의 책 우리만 알고 있자.
와.
미안, 그건 비밀이야. 친구와 나와 둘만 알기로 있기로 약속했거든. <laughs>
음.
나도 아추를 약속했어요.
응?
아추?
아추?
응! 아, 추워서 내가 밤에 꼭 껴안고 자는 비밀 친구야.
아, 그렇구나. 아우, 누굴까? 너무 궁금하다.
<laughs> 아추?
<laughs>
아추?
줄까?
음.
아추야, 아추야, 일어나.
어. 음, 음. 아, 어, 아, 동동아. 밤이 아닌데 왜 벌써 찾아온 거야?
아, 어머, 네가 아추구나.
네, 밤에 꼭 껴안고 자는 제 이불 친구예요.
<laughs>
그치?
그럼 우린 단짝이지.
그렇구나. 둘이 서로 비밀 이야기도 나눌 만큼 친하다면서?
네.
네.
<laughs>
약속 기억하고 있지?
<laughs> 당연하지.
그럼 둘이 어떤 비밀 이야기를 나눴는지 딩동쌤한테만 살짝 알려줄 수 있을까?
음. 음?
어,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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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비밀이지만
어?
시를 써서 가르쳐 드릴게요.
아, 고마워, 동동아, 아추야. <laughs> 그러면 우리 시인이 되어볼까?
네!
와우! 떠오른다 시.
아추와 나와 침대에 누워 이야기했다.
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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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추. 커서도 헤어지지 말자고 약속했다. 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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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추. 엄마 아빠가 쿨쿨 잠든 밤에 이야기했다. 좋아, 이제 내 시를 써볼래. 아추와 나와 지은이 동동. 아추와 나와 침대에 누워 이야기했다. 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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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추. 커서도 헤어지지 말자고 약속했다. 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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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추. 엄마 아빠가 쿨쿨 잠든 밤에 이야기했다. 친구들, 나는 이렇게 바꿨는데 너희는 어떤 시를 써보고 싶어?
안녕하세요. 저는 아홉 살 박선율입니다. 오리 인형과 나와 오리 인형과 나와 꿈속에서 이야기했다. 꾀꾀꾀꾀 꾀꾀꾀꾀 영원히 함께하자고 발장구 치며 이야기했다. 꾀꾀꾀꾀 꾀꾀꾀꾀 오리 인형과 나와 별빛 호수에서 물놀이하며 약속했다.
자, 우리 윤동주 시인의 동시 귀뚜라미와 나와를 다 함께 노래로 불러볼까?
귀뚜라미와 나와 잔디밭에서 이야기했다.
귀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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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뚤
아무에게도 알려주지 말고 우리 둘만 알자고 약속했다.
귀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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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뚜라미와 나와 달 밝은 밤에 이야기했다.
자, 이번엔 우리 동동이의 시를 노래로 들어볼까?
아추와 나와 침대에 누워 이야기했다.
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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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추
커서도 헤어지지 말자고 약속했다.
아추 아추 아추
아추. 엄마 아빠가 쿨쿨 잠든 밤에 이야기했다.
아추.
정말 예쁜 시다.
아추 보고 싶어요.
떠오른다 시 쏙쏙 쑥쑥.
알려준다 시.
누가 누가 누가
어린이의 어른 여러분, 안녕!
안녕.
윤동주 시인의 귀뚜라미와 나와 이 시를 읽을 땐 말이죠. 아이에게 세상엔 아주 다양한 친구가 있다는 걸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와 세상과의 다양한 연결고리를 확인할 수 있게 해달라는 겁니다.
우리는 친구. 동그라 사랑해.
자연에서도 친구를 발견하고 사람 아닌 것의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해주세요. 저 소리를 네 마음의 소리로 다시 말해보렴 격려해주세요.
살랑살랑 바람.
강아지.
아이들은요, 세상의 많은 친구를 통해서 마음이 강한 아이가 될 수 있습니다.
떠오른다 시.
<laughs>